14번 감전되어 사망하는 주된 메커니즘으로 틀린 것은, 자, 감전이 되면 우리는 지금까지 주된 이야기는 뭐였냐면 심실세동에 의한 사망이었습니다. 그래서 심장부의 전류가 흘러 심실세동이 발생하여 이렇게 말하는 게 가장 빈도가 높아요. 감전됐을 때 이렇게 사망하는 비율이 가장 높은 비율이 심실세동입니다. 그래서 맞는 말이죠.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주된 요소들입니다. 흉골에 전류가 흘러 혈압이 약해져 뇌의 산소 공급 기능이 정지되어 일어난 거. 말로 쭉 읽어보면 그럴 수 있을 것 같잖아요. 그 다음에 뇌의 호흡 중추신경의 전류가 흘러 호흡 기능이 정지되어 일어난 것. 흉부에 전류가 흘러 흉부 수축에 의한 질식으로 일어나는 것. 자, 우리가 이 부분이 가장 빈도가 높아서 이걸 중심으로 전기에서는 주로 이야기하지만 흉부 수축에 의한 사망, 그 다음에 호흡 중추신경 마비에 따른 호흡 기능의 정지, 이것들에 의한 사망도 종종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흉골에 전류가 흘러서 혈압이 약해져서 이렇게 이야기한 2번이 해당되는 내용이 안 됩니다. 자, 2번이 우리 사망의 주된 메커니즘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주된 메커니즘 심실세동, 그 다음에 호흡 중추신경 마비, 그 다음에 흉부 수축, 이렇게 세 가지가 감전에 의한 사망 원인으로 설명할 수 있는 대표적인 것이다. 이렇게 한번 봐놓으셔야 돼요. 자, 가장 중심적인 말은 심실세동, 그 다음에 호흡 중추신경, 그 다음에 흉부 수축, 이렇게 여러분들이 중요한 말이라도 기억을 해 주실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자, 15번입니다. 전기에 의한 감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대책이 아닌 것은 감전사고 방지 대책이에요. 전기기기에 대한 정격을 표시한다. 정격 전압이 얼마고 뭐 주파수가 얼마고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것은 전기기기에는 그 전기기기에 맞는 정격 전압이 어느 정도를 써야 되고 이런 것들에 대한 정격 표시를 해놨어요. 정격 표시를 해놨는데 이 기기를 사용할 때 고장이 안 나게 하기 위한 정격 표시지 감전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로 보지는 않습니다. 접지를 한다는 것은 당연히 좋은 말이고요. 누전 차단기라는 설치한다는 것도 적극적 대책에 해당이 되고, 충전부가 노출된 부분은 절연용 방호구를 사용을 해서 노출되지 않도록 해라 하는 말도 우리 감전에 대한 설명에서 중요한 요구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 감전이라고 감전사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나오는 내용들을 보면은 우리가 감전의 경우를 두 가지로 보잖아요. 직접 접촉에 의한 감전하고 간접 접촉에 의한 감전, 이렇게 두 가지로 크게 나눠서 볼 때 간접 접촉은 누전에 의한 이야기였고 직접 접촉은 충전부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전기가 있는 곳. 그래서 충전부에다가는 주로 덮개, 절연 덮개죠. 방호망 이런 것도 설치하자 그랬고, 누전에 의한 감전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누전 차단기, 누전 차단기하고 접지, 이게 중요한 용어로 사용이 됐었죠. 이런 부분들에 대한 대책을 통틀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죠. 다 뭐니까요? 감전이니까. 지금 문제가 직접 접촉과 간접 접촉을 구분 안 하고 감전에 대해서만 이야기했기 때문에 여기 나오는 모든 것들이 다 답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1번은 전격 표시를 했다고 해서 이게 감전을 방지하는 적극적 대책이다라고 소개하기가 힘들다. 기본적인 어떤 형식적인 부분이다. 이렇게 보셔야지 감전을 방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답은 1번입니다. 자, 직접 접촉과 간접 접촉에 대한 해설은 여러분들이 참고로 한번 읽어보시고 기본 이론 설명할 때 여러분들한테 전달이 됐던 내용들입니다. 자, 두 번째, 전기설비 안전 문제입니다. 16번입니다. 다음은 전기 안전에 관한 일반적인 사항을 기술한 것이다. 옳게 설명된 것은 전기 안전에 관한 일반적인 사항입니다. 200V 동력용 전동기의 외함에 특별 제3종 접지공사를 하였다. 자, 200V하고 특별 제3종 접지공사하고 이 접지공사하고 비교를 하셔야 되죠. 적당한지 적합하지 않은지 판단하셔야 되고, 자, 접지공사의 종류. 자, 여러분들이 접지공사의 종류는 2차까지 연결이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제1종 접지공사가 있고 2종, 3종, 특별 제3종 접지공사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1종 접지공사는 주로 특고압, 그 다음에 2종은 고압, 3종은 400V 이하, 특3종은 400V 초과하는 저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여기에 이게 대상이었어요. 이게 대상이었기 때문에 전압이 200V라고 문제에서 주어졌지 않습니까? 그러면 400V 이하에 해당되니까 400V 이하니까 3종 접지공사입니다. 특별이란 말 빼야 되겠죠. 특별 3종 공사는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3종 접지공사 이렇게 해야지 맞는 말이 되고, 배선에 사용할 전선의 굵기를 결정할 때 전선의 굵기를 결정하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그 요소가 이 전선에 흐르는 전류가 얼마까지 허용되냐, 그 다음에 기계적 강도가 얼마나 요구되냐, 전압 강하가 어느 정도 일어나냐, 이 세 가지를 고려해서 전선의 굵기를 결정합니다. 전선의 굵기를 결정하는 세 가지 요소, 요것은 기억을 해놓을 만합니다. 이거 자체만으로도 문제가 나올 수 있다. 전선의 굵기를 결정하는 3요소가 아닌 것은 이렇게 문제를 낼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허용 전류, 기계적 강도, 전압 강하, 이 세 가지가 전선 굵기를 결정하는 기본 요소입니다. 자, 2번이 맞게 설명이 된 겁니다. 누전을 방지하기 위해 피뢰침 설치를 하였다. 피뢰침은 말 그대로 낙뢰로부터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거죠. 그래서 누전이면 누전 차단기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틀렸고요. 이 부분이 잘못됐고, 전선 접속 시 전선의 세기가 30% 이상 감소되었다. 30% 이상 감소됐다라고 하는 것은 이 부분이 기준이 이제 틀렸죠. 기본적으로 기준도 틀렸고, 이상 감소되었다라고 했을 때 이상 감소되도록 하겠어요? 안 해요? 안 해야지 좋은 거죠. 그래서 전선 접속 시 전선의 세기가 20% 이상 감소되는 것을 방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30% 이상 감소됐기 때문에 20% 넘었으니까 잘못된 것이 돼버렸죠. 그래서 옳게 설명된 것은 해서 기준을 물어본 것이기도 하고 어떤 안전 조건에 만족하냐 안 하냐 이렇게 물어본 조건이기도 하고, 그래서 각 보기의 항목에서 가장 옳은 것은 2번이 됐습니다. 답은 2번으로 선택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접지공사의 종류. 이 표는 여러분들이 실기시험 볼 때까지 안 잊어먹고 있어야 되죠. 삼중 접지공사를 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누전 차단기라고 해요. 20%를 기준으로 하고 있다는 거 참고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17번입니다. 전기 작업에서 안전을 위한 일반사항입니다. 전기 작업에 대한 안전 일반. 전로의 충전 여부 시험은 검전기로 사용한다. 전로에 충전이 되어 있는지 전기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아보는 것은 검전기로 한다. 맞습니다. 단로기의 개폐는 차단기의 차단 여부를 확인한 후에 한다. 단로기, disconnect switch라고 불렀던 것은 항상 무슨 상태에서만 조작한다? 무부하 상태에서만 조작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거죠. 그래서 차단이 됐는가 안 됐는가를 확인한 후 조작한다. 맞는 말로 봐야 되겠죠. 무부하 상태임을 확인하고 조작한다. 이렇게 했으니까 전선을 연결할 때 전원 쪽을 먼저 연결하고 다른 전선을 연결한다. 전원부터 연결하면 전기가 공급된 상태에서 작업이 진행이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감전 위험이 높습니다. 그래서 전원 쪽을 마지막에 연결을 해야 되겠죠. 부하 쪽부터 연결을 해서 마지막에 전원 공급이 될 수 있도록 연결을 하는 게 안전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순서가 잘못됐고요. 첨가 전화선은 사전에 접지 후 작업을 하며 끝난 후 반드시 제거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3번에서 여러분들이 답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전원부부터 연결을 해 가지고 온 것은 당연히 위험한 순서죠. 전원이 공급되고 있으니까 위험합니다. 18번 전기작업 안전의 기본 대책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자, 전기작업 안전의 기본 대책, 취급자의 자세가 중요하다. 전기설비의 품질 향상, 전기시설의 안전관리의 확립, 유지 보수를 위한 부품 재사용. 전기작업의 안전에 관련된 기본 대책이에요. 취급자의 자세가 중요하죠. 전기설비의 품질 향상, 전기시설의 안전관리 확립, 뭐 당연히 좋은 말 같은데 유지보수를 위한 부품 재사용. 유지보수를 할 때 신품을 사용할 수도 있고 재사용, 재활용품을 사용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인데, 유지보수를 위한 부품의 재사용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안전을 확보하는 방법이다라고 말하기에는 비용 절감은 되겠지만 이게 안전을 확보하는 방법이다라고 보기에는 힘들 것 같죠. 답은 4번입니다.
자, 안전과 관련돼서는 오히려 부품 재사용한 것보다는 신품을 사용하는 걸 권장을 하죠. 그래서 재사용했을 때 또 다른 문제점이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9번 금속성의 전기 기계 장치나 구조물의 인체의 일부가 상시 접촉되어 있는 상태의 허용 접촉 전압은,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허용 접촉 전압은 1종 상태, 2종 상태, 3종 상태, 4종 상태. 자, 여기는 물속에 있을 때 사람의 인체가 인체 상태잖아요. 그래서 물속에 있을 때는 몇 볼트 이하로, 2.5볼트 이하로 접촉할 수 있다 그랬고요. 젖어 있거나 물에 젖어 있거나 금속에 상시 접촉되어 있을 때는 25볼트 이하로, 그 다음에 평상시 통상적인 상태죠. 통상 상태일 때는 50볼트 이하로, 그 다음에 접촉 우려가 없을 때는 전기하고 내가 만날 일이 없다. 그러면 전압도 상관이 없죠. 무제한, 이렇게 정리가 돼 있었던 인체 상태에 따른 네 가지의 상태, 1종, 2종, 3종, 4종 상태 이렇게 구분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금속과 접촉되어 있다 했기 때문에 25볼트 이하, 2번이 답이 되겠죠. 자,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썼습니다만 여러분들이 기본서에 보면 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 표로 그대로 나와 있기 때문에 외우기 쉽다 그랬죠. 2.5, 25, 50 무제한 이렇게 세로로 외우시고, 수중에 있을 때, 물속에 있을 때, 그다음에 젖은 경우, 금속에 접촉되어 있을 때, 통상 상태 이렇게 접촉 상태 눈으로 한번 사진을 딱 찍어 놓으시면 여러분들이 기억이 오래 가실 겁니다. 20번입니다. 전기설비 화재의 경과별 재해 중 가장 빈도가 높은 것은, 전기 화재의 가장 큰 빈도는 합선입니다. 합선. 합선을 다른 말로 단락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단락 합선이 가장 빈도가 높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뭐 누전이나 과열 이런 것들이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빈도가 제일 높은 것은 당연히 기억을 해놓고 있어야죠. 합선이나 단락, 합선 같은 말입니다. 이게 가장 큰 빈도다 이렇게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1번입니다. 전기 화재 원인을 직접 원인과 간접 원인으로 구분할 때 직접 원인과 거리가 먼 것은 했습니다. 자, 전기 화재가 일어나는 원인 중에서 방금 이야기했던 과전류에 의한 화재, 누전에 의한 화재, 또 단락 합선에 의한 화재, 절연 열화에 의한 화재, 이렇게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화재가 일어난 것에 대한 직접적인 원인이 누전이나 합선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바로 화재로 이어지니까 그것을 무슨 원인이라고 부른다? 직접 원인이라고 부른다고요.
단락 합선을 포함을 해서 이런 것들을 직접 원인이라고 부르는데, 애자의 오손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자, 애자의 오손도 이게 화재로 이어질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게 화재로 바로 이어지는 원인은 안 된다. 애자의 오손에 의해서 전류가 다른 데로 흘러 들어가서 이 전류가 흘러 들어간 곳에서 과열이 되거나 누전이 되거나 이렇게 해서 화재가 일어나니까 결국은 누전이나 과전류나 이런 부분에 이미 애자의 오손에 의한 화재를 설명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것은 한 번, 두 번, 두 번 들어간 요소이기 때문에 여기에 직접 원인이라고 보기에는 어렵다 이 말이죠. 애자의 오손이 일어나 가지고 원인이 돼 가지고 전류가 흘러 들어와서 화재가 일어나더라도 그것은 과전류나 누전이나 또는 합선이나 이런 이유로서 1차 원인이 결정이 돼버리지 애자의 오손에 의한 화재라고 판단하기는 힘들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직접 원인이 안 됩니다. 간접 원인만 됩니다. 간접 원인만 된다. 애자가 오손됐다는 것은. 자, 답은 1번으로 하셔야 됩니다. 직접 원인에 사용되는 용어가 아니다. 단로기를 사용하는 주된 목적은 22번입니다. 단로기 disconnector switch라 해서 DS라 했죠. 뭐일 때만 조작할 수 있다 그랬어요? 앞에 한번 나왔었죠. 무부하 상태에서만 조작이 가능하다. 그래서 단로기 나오면 일단 무부하란 말 떠올려야죠. 무부하를 찾아야죠. 1, 2, 3, 4. 단로기를 문제에서 낸 의도는 전기가 흐르는 상태에서는 이 개폐기를 조작하지 말아라 라는 이야기를 알고 있느냐, 이거 물어본 거기 때문에 무부하 상태라는 것을 알고 있는가, 무부하 상태에서만 조작을 해야 되는지를 알고 있는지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답은 4번이 됩니다. 자, 부하 전류를 차단할 수가 없는, 이렇게 설명이 되죠. 부하 전류를 차단할 수 없는 단로기를 이렇게 해요. 그래서 개로 폐로 하는 때는 오조작 방지를 위하여 근로자에게 당해 전로가 무부하임을 확인한 후에 조작을 하도록 한다. 그래서 disconnect switch, 무부하 상태에서의 전로 개폐를 목적으로 사용합니다. 4번입니다. 전동기용 퓨즈 사용 목적으로 알맞은 것은, 퓨즈라는 것에 대한 목적이죠. 이 퓨즈를 사용하는 이유는 일단 첫 번째는 과전류란 말이 떠올라야 되죠. 과전류가 흘러 들어왔을 때 이것을 차단하기 위해서 퓨즈를 사용을 합니다. 퓨즈를 사용하는데 과전류 차단을 하는 이유가 뭐냐? 더 근본적인 이유죠. 퓨즈는 기기를 보호하려고 하는 겁니다. 기기를 보호. 그래서 기기가 과전류가 들어와서 기기까지 도달해버리면 기기가 타버리겠죠. 그러면 손실이 크다. 수리하기도 어렵고 비용도 많이 들고 이런 문제점이 생기니까 퓨즈가 자기가 끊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퓨즈를 교체하면 비용이 저렴하니까 퓨즈가 기기를 보호하려고 과전류가 들어온 것을 차단합니다. 그래서 과전압 차단, 전압이라고 해서 그렇고요. 누설 전류가 아니죠. 여기도 과전류라고 했는데 이것은 땅으로 가는 전류고요. 회로에 흐르는, 기기로 공급되는 회로에 흐르는 과전류 차단, 답을 4번으로 하셔야 되겠죠. 회로에 흐르는 과전류 차단을 목적으로 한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답은 4번으로 선택을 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회로에 흐르는 과전류 차단이 목적이다. 24번 과전류 차단기로 시설하는 퓨즈 중 고압 전로에 사용하는 포장 퓨즈는 정격 전류의 몇 배를 견딜 수 있어야 돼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퓨즈 이야기예요. 퓨즈 이야기인데 저압용 퓨즈가 있고 고압용 퓨즈가 있고, 저압용 퓨즈는 정격 전류의 1.1배가 기준이고요. 고압용 퓨즈는 두 가지로 다시 나눠집니다. 포장 퓨즈냐 또는 비포장 퓨즈냐. 퓨즈가 포장이 되는 거, 외관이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노출된 거하고 두 가지가 있는데, 이 포장 퓨즈일 때는 1.3배입니다. 그 다음에 비포장 퓨즈는 1.25배가 기준입니다. 그래서 자, 지금 문제에서는 무슨 퓨즈라고 했어요? 포장 퓨즈라고 했어요. 고압의 포장 퓨즈니까 1.3배가 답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비포장 퓨즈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1.25배입니다. 저압용은 1.1배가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이 값을 넘어서는 전류가 들어오면 1.3배, 1.1배, 1.25배를 넘어서는 전류가 들어오면 퓨즈는 끊어져야 된다 하는 이야기죠. 25번 전기설비 작업자의 직접 접촉에 의한 감전 방지 대책이 아닌 것. 자, 여기에서는 직접 접촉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직접 접촉과 비교되는 말이 무슨 접촉이다? 간접 접촉입니다. 그래서 직접 접촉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간접 접촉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버리면 잘못된 대책이 됩니다. 그래서 직접 접촉일 때는 충전부 대책이라 했죠. 직접 접촉은 충전부에 감전된 거예요. 충전부에 감전이 된 거니까 충전부의 방호망, 충전부의 절연물질, 충전부가 노출되지 않도록 외함을 설치한다. 다 충전부에 대한 대책이잖아요. 맞습니다. 다. 관계자 외에도 쉽게 출입이 가능한 장소에 충전부를 설치한다. 전기 설비가 있는 장소는 대부분 울타리를 쳐놓고 외부인이 쉽게 출입이 안 되게끔 해놨잖아요. 그래서 출입이 가능한 이 말이 잘못된 내용이 됐습니다. 자, 직접 접촉에 의한 감전, 방호망, 절연물질, 그다음에 폐쇄형 외함 이런 것들로 전기가 있는 부분을 접촉이 쉽게 되지 않도록 조치를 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 되겠죠. 쉽게 답을 찾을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충전부 외함 설치한다. 여러분들이 읽어봤던 내용인데요. 방호망, 절연 덮개, 절연 물질로 감쌀 것, 발전소, 변전소, 개폐소 등 구획되어 있는 장소로서 출입이 금지된 장소고요. 전주의 철탑 등으로서 일반 사람들이 접근할 우려가 없는 장소, 이런 장소에다가 사용을 해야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이 감전과 관련된 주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전기와 관련된 첫 번째 기출문제 풀이였습니다. 이 문제들을 통해서 하나하나 탄탄하게 정리를 해 나가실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자, 2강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